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신명기 팔 장 삼 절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입니다. 시간은 투자할수록 그 투자한 만큼의 가치를 얻게 되는데 하나님께 투자하는 시간은 영혼의 기쁨과 건강을 채울 수 있는 가장 귀중한 시간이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요소는 하나님께 내 시간을 내어드리는 일일 것입니다. 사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어떻게든 빼앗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이유는 나를 살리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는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람이 사는 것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강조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될 때 영혼의 만족감과 온전한 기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 많은 시간을 내어드리지 못하는 나 자신을 보면서 종종 죄책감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늘 바쁘고 분주하며 다른 곳에서 더 큰 즐거움을 찾다가 주님을 만나는 시간을 놓치고 그로 인해 죄책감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책감의 뿌리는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화가 나셨을 거라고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며 더 멀리 거리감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만드실 때 내 연약함도 함께 지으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통해 엄청난 기쁨을 누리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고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화를 내시는 것이 아니라 귀중한 보배를 얻을 수 있는 시간을 놓치고 있는 것을 보시며 안타까워하고 계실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이 의식주뿐 아니라 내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임을 기억하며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더 늘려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운동선수들처럼 규칙적으로 시간을 정해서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을 들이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줄면 줄수록 영혼은 메마르고 기쁨이 사라지며 영적인 결핍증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내 생각과 내 의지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조금씩 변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속사람이 강건하게 됨을 늘 기억하시면서 늘 하나님이 오시는 그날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시는 말씀으로 사는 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시간을 즐거워하며 늘 깨어있는 신앙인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